나 포착한 거 하나 있습니다.
포착하지
뭘, 뭘, 뭔가요?
뭡니까?
마.
일단 불을 켜고요. 네.
네.
자, 이제 모자 때문에 생긴 에피소드입니다. 트라 선생님 죄송합니다.
진짜 웃겨.
제가 안무 도중에 거짓말 쳤어요. 이때 이게 쓰르라고 하셨잖아요.
그렇게 거짓말 치지 말라고 했는데.
모자 진짜 크다.
어쩔 수 없었어요. 봐봐요. 자, 나옵니다. 그리고 제가 남들보다 늦게 돌아요. 자.
<laughs> 저기
근처에도 안 갔어요.
닿지 않는군요.
아니, 근처에도 안 갈 수가 있어요?
자.
손이?
모자? 그치?
보이세요?
모자 챙. 뭐죠?
야, 여기 사이 뭐냐?
저 최대한 다 하려고 노력했으나
아, 저 예빈이랑 손위치 차이 보십시오.
그리고 모자가 돌아가지 않기 위해 조금 늦게 돌았어요. 선생님 죄송합니다. 그리고 저 또 하나 포착한 거 있어요. 예빈이의 시선.
아니.
어디야?
저 뭐죠? <laughs> 아, 이게 따라갔어야 됐는데.
아, 다음 그 미션으로 할걸. 카메라 다 따라가.
오늘은
<laughs> 다 따라가기?
오늘은 예빈이가 따라갔어요, 시선이.
아니, 아, 이건 해명할 게 있어요.
왜요?
제가 카메라를 따라간 게 아니라 저희 팬분들이 오늘 저, 저희가 봤을 때 왼쪽에서 계셨거든요.
네.
왼쪽 맨 위에.
네, 맞아요, 맞아요.
그래가지고 팬분들 보냐고 이렇게 딱 이렇게 왼쪽 쳐다봤는데 그 카메라에 딱 잡힌 거예요.
어디지?
방금 아까 내가 어제 봤는데 진짜 보고서는 어? 방금 이 아이 이 시선은 뭐지? 분명히 희연이가 랩할 때였어요. 어? 곧 나오지?
그럼
그런 것 같은데.
엔딩이요?
곧 나와요. 여기 어딘가 했는데.
이거다. 여기 우리 팬분들이 계셨단 말이에요.
<laughs> 여기입니다. 이거 뭐죠? <laughs> 잠시만요.
그래서
자, 여러분.
진짜 카메라를 따라간 게 아니고
나옵니다. 자.
아, 굳이 또 저렇게.
근데 엄마한테 카톡 왔었어요.
자.
아, 진짜? 아, 탐내는 거예요?
자, 예빈씨. 이거 뭡니까? 이거 뭡니까?
엄마가 연락을 주신 거예요. 오늘, 오늘 수연이가 아니라 너가 카메라 의식하는 거 티났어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가 모르는 줄 알고 엄마 원래 빨간 불 들어오면 카메라 쳐다보는 거야.
이게 뭡니까?
그랬더니 그거 말고 중간에, 중간에 딱 봤을 때 너 눈이 이렇게 돌아갔다고. 그래서 아 그래 미안해 이랬는데 엄마가 항상 피드백을 해주시거든요.
어.
어 이거.
오늘도 많은 추억이 쌓, 쌓인 막방이었습니다. 아쉽네요.
어, 오늘은 저 모자가 대박이었어요.
아, 모자 케이크.